HaebokkaTV.
안녕하세요. 앞으로 HaebokkaTV의 나레이션을 담당할 보니카입니다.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프터 그리고 이것들을 설치할 공간. 이런 필요 조건들로 인해 내 채널 영상의 얼굴 공개가 어려운 유튜버들이 계실 겁니다. 또는 외모나 목소리 때문에 직접 출연하기 꺼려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지금 보고 계신 저처럼 AI 아바타가 출연해준다면 좋겠죠? 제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지금부터 보까님이 설명해준다고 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네, 보까입니다. 전에 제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던 HitPaw Edimakor의 업데이트된 AI 기술을 사용하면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제작했는지 제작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세 분을 선정해서 평생 라이센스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럼 시작해보죠. 먼저 AI 아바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영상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좌측 상단 메뉴에서 AI 아바타를 선택합니다. 먼저 음성 업로드 방법을 선택해줘야 하는데요. 선택 방법은 텍스트를 업로드하는 텍스트 음성 변환, 엠피쓰리, 웨이브 등의 오디오 파일을 사용하는 로컬 오디오, 직접 녹음한 파일을 사용하는 보컬 녹음, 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텍스트 음성 변환으로 해볼게요. 여기 AI 카피라이팅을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원하는 내용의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는데요. 마치 챗지피티처럼 프롬프트에 명령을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내용을 작성해 줍니다. 프롬프터에 고양이 소개라고 입력하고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생성이 시작됩니다. 음, 그런데 내용이 좀 이상하네요. 다시 고양이에 대해 설명해 줘 라고 입력하고 실행해 보죠. 네, 이렇게 자동으로 추천하는 문장을 보여주는데요. 원하는 문장을 선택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탭을 볼까요? 고양이에 대해 설명이라고 입력한 후 한번 보죠. 네, 꽤 긴 문장을 만들어주네요. 그런데 여기 오타가 발생했죠? 수정하려면 확인을 눌러서 선택창으로 불러온 후 수정해주면 됩니다. 만일 불필요한 부분이 더 있다면 선택 후 삭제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AI 카피라이팅을 이용해서 스크립트를 생성할 수도 있지만 미리 작성해 놓은 나레이션 멘트가 있다면 바로 입력해도 됩니다. 저는 미리 작성해 놓은 멘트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음성으로 변환할 텍스트를 작성했으니 이제 성우를 선택한 후 녹음을 해야겠죠.
여기 AI 성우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미리 듣기를 하여 목소리를 확인한 후
HitPaw Edimakor는 강력한 AI 기능을 갖춘 인기
HitPaw Edimakor는 강력한 AI 기능을 갖춘 인기 있는.
원하는 AI 성우를 선택하고 확인 클릭. 멘트 내용과 목소리를 선택했으니 이번엔 얼굴을 선택해 볼까요? 프로그램 설치 시 생성된 이미지가 하나 있는데요. 새로운 이미지를 불러온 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도 사용할 수 있지만 저는 그냥 이미지를 사용해서 제작해 볼게요. 파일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네, 예, 이 이미지로 해볼까요? 확인 클릭. 생성된 이미지가 선택된 상태에서 생성을 클릭합니다. 아, 그 전에 여기를 보면 숫자가 보이죠? AI 크레딧 숫자인데요. AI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AI 크레딧을 충전한 후 사용해야 합니다. 네, 그럼 생성을 클릭해 볼까요? 생성 중이죠. 예, 조금 기다리면 AI 아바타가 생성됩니다. AI 아바타 생성 성공. 네, 생성된 아바타를 타임라인으로 불러오려면 여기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타임라인에 생성된 아바타가 배치되고 동영상에 자막을 추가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네, 추가하기로 해보죠. 추가하기 클릭. 자동으로 자막 식별 클릭. 자막 식별 성공. 하단의 자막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생성된 자막의 내용은 우측 상단의 자막 탭에서 확인 가능하고 오타 수정도 가능합니다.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앞으로 HaebokkaTV의 나레이션을 담당할 보니카디입니다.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프터 그리고 이것들을 설치할 공간.
네, 입 모양이 그럴싸하죠? 이미지 한 장으로 어렵지 않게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놀랍네요.
이런 필요 조건들로 인해 내 채널 영상의 얼굴 공개가 어려운 유튜버들이 계실 겁니다.
이제 생성된 AI 아바타를 활용해서 간단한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또는 외모나 목소리 때문에 직접 출연하기 꺼려지는 분들도.
먼저 화면 비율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 영상을 선택한 후 크기를 줄여보면 화면 비율이 정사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화면 비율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화면 비율이 일 대 일로 되어 있죠. 유튜브 십육 대 구로 설정하면 네, 이렇게 십육 대 구로 바뀝니다. 아바타 영상의 크기를 백 퍼센트로 바꿔주고 자막을 볼까요? 자막이 커졌죠? 자막의 크기는 화면 비율에 맞게 자동으로 확대 축소됩니다. 타임라인에서 자막을 선택한 후 프리뷰 창을 보면 자막의 범위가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범위와 자막 크기를 조절하고 폰트 설정과 스타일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막을 검은색으로 수정했는데요. 배경이 검은색이라서 자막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배경색을 하얀색으로 변경해보죠. 타임라인에서 아바타 영상을 주 타임라인 위로 이동시킵니다. 좌측 상단 메뉴에서 미디어를 선택하고 배경을 선택한 후 단색에서 하얀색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여 주 타임라인에 드롭합니다. 길이를 늘려서 맞춰주면 네, 배경색이 전체적으로 하얗게 됐습니다. 자막이 아주 잘 보이죠? 이번엔 아바타 영상을 컷 편집한 후 간단한 효과를 줘볼까요? 아바타 영상을 클릭하여 선택하고 playhead를 자르기 할 위치로 이동시킨 후 단축키 Command와 B를 함께 눌러서 자르기 합니다. 다음 자르기 할 위치로 playhead를 위치한 후 Command와 B를 함께 눌러서 자르기. 네, 이렇게 자르기 된 부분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도록 할게요. 우측 상단의 설정창에서 애니메이션 탭을 선택하고 입장의 컷 입장을 적용해 볼까요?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
음, 네, 좀 버벅거리네요. 다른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려면 설정창 좌측 아래의 재설정을 클릭한 후 원하는 애니메이션을 설정해주면 되는데요. 네, 이번엔 축소를 적용해 볼까요?
마이크, 카메라,
네, 뭐 조금 delay가 있지만 괜찮은 것 같네요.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프터 그리고 이것.
이 클립의 사이즈를 줄여서 좌측 하단으로 배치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클립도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도록 할까요? 컷 입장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각종 요소들로 영상의 빈 곳을 채워보겠습니다. 멘트의 내용과 맞는 요소들을 우측 공간에 배치해 볼 건데요. 좌측 상단의 메뉴 중 미디어를 보면 픽사베이, 언스플래시, 지피지아이에프가 있는데요. 픽사베이에서는 영상 클립을 검색하고 무료로 무제한 사용할 수 있으며, 언스플래시에서는 이미지를, 지피지아이에프에서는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파일을 무료로 무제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사이트로 접속해서 다운로드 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 내에서 검색한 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저는 이미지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검색란에 마이크를 검색해 볼까요? 네, 사용을 원하는 이미지의 화살표 부분을 클릭하면 다운로드되고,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여 타임라인에 드롭한 후 시작점과 길이를 조절해 줍니다. 클립이 선택된 상태에서 설정창의 화면 일반에서 크기 조정을 할 수 있는데요. 프리뷰 창에서 크기와 위치, 회전 등을 조정하는 것이 좀 더 편리합니다. 좋아요. 카메라와 조명, 프롬프터도 검색하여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프터 그리고 이것들을 설치할 공간. 이런 필요 조건들로 인해 내 채널 영상의 얼굴 공개가 어려운 유튜버들이 계실
각 이미지 클립에 입장 애니메이션을 적용해보죠. 음, 왼쪽으로 블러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프터 그리고 이것들을
나쁘지 않네요. 나머지 이미지에도 같은 애니메이션을 적용해보죠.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프터 그리고 이것들을 설치할 공간. 외모나 목소리 때문에 직접 출연하기 꺼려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이 부분에서 얼굴을 좀 가려볼까요? 좌측 상단의 메뉴 중 요소들을 선택하고 기초 스티커를 보면 굉장히 많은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네, 엄청 많죠? 이 안경을 씌워볼까요? 클릭한 상태로 drag and drop하고 위치와 크기를 조정해 줍니다. 수염도 붙여보죠. 네, 이 스티커도 하나 더 붙여보고요. 네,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또는 외모나 목소리 때문에 직접 출연하기 꺼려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때요? 재밌죠? 자, 이번엔 배경음악을 넣어보겠습니다. 배경음악 역시 모두 무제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Drag and drop으로 타임라인에 배치하고 설정창에서 볼륨을 조절해줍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해주고 페이드 인과 페이드 아웃도 설정해 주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사운드 효과도 넣어줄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앞으로 HaebokkaTV의 나레이션을 담당할 보니카디입니다.
편집이 다 되었다면 우측 상단의 내보내기를 클릭하여 출력해줍니다. 파일 이름과 저장 경로, 형식, 해상도 등을 설정하고 내보내기 클릭. 내보내기가 완료됐습니다. 폴더 열기를 하고 내보내기 된 파일을 확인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앞으로 HaebokkaTV의 나레이션을 담당할 보니카디입니다. 마이크, 카메라, 조명, 프롬프터 그리고 이것들을 설치할 공간. 이런 필요 조건들로 인해 내 채널 영상의 얼굴 공개가 어려운 유튜버들이 계실 겁니다. 또는 외모나 목소리 때문에 직접 출연하기 꺼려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HitPaw Edimakor의 AI 기술을 이용해서 AI 아바타를 이용한 인트로를 편집해 봤는데요. AI 기술을 활용한 기능과 스티커, 예, 그리고 배경음악 등의 다양한 요소를 무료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댓글로 의견을 달아주시면 세 분을 선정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선스를 제공해드리니까요. 댓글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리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HaebokkaTV의 보카였습니다.
HaebokkaTV.
다음에 또 봐요.